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우리 다 같이 읽어요. 한 목소리로 짧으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오늘 저는 겸손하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건국 초기의 지도자로 대통령만 해보지 못하고 안 해본 곳이 없는 국가의 모든 중요한 어, 직위를 다 가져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학교를 다닌 기간은 고작 이 년 남짓이었다고 합니다. 그가 스물두 살이었을 때 스스로 반문하기를 내 인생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일은 무엇일까? 이런 자기 반성을 거쳐 열두 가지 덕목을 뽑아 자신의 좌우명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첫째가 질서입니다. 물건을 제자리에 놓고 일은 알맞는 시간에 한다. 나이가 들수록 물건을 제자리에 놔야 돼요. 그 자연, 그 뭐죠, 프로가? 거기에 자연인 그 프로가 있는데 이분이 창고에 다 판을 박아 못을 다 박아서 있는 공구를 다 써놨어요. 표기하고. 왜? 나이가 드니까 잊어먹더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깜빡하거든요. 자, 두 번째가 침묵입니다. 자신과 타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을 하지 않는다. 이게 이 벤저민 프랭클린의 두 번째 자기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프랭클린은 일평생에 단 한 번도 남에게 상처가 되거나 남에게 아픔이 되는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셋째, 질서입니다. 물건을 제자리에 놓고, 아, 절제입니다. 절제. 과음 과식하지 않는다. 절대 배 터지게 먹지 않는다 이거죠. 하여튼 제가 봐도 배부르게 먹는 분들은 건강하지 않아요. 확실히 약간 배고픈 등, 배고픈 듯 아쉽게 드셔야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침묵, 그 다음에 결단. 해야 하는 일은 꼭 완수한다. 그래서 하루 자기가 계획을 세우잖아요. 잠을 못 자도 그 일을 해내고 잔다고 합니다. 그런 근성이 있는 분이었어요. 전략, 비싼 것은 절대 사지 않는다. 비싼 것은. 다른 사람과 자신에게 좋은 것이면 산다. 근면입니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는다. 이 프랭클린은 시간에 대한 개념, 정말 시간을 아꼈다고 합니다. 성실, 남을 해치는 책략을 일생에 사용하지 않는다. 단 한 번도 남에게 피해를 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정의, 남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남에게 손해를 입히지 않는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프랭클린은 자기가 그 중요한 높은 지위에 있어서도 권력을 남에게 단 한 사람에게도 절대 고통을 가하거나 피해를 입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다음에 중용입니다. 중용이라는 말은 극단은 피한다는 말이에요. 극단적인 말을 하지 않고 극단적인 행동하지 않는, 이것이 이 프랭클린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한 생각이었습니다. 열째, 청결입니다. 몸, 옷, 집이 불결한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확실히 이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이 영이 맑아요. 집도 깨끗해야 되고 여러분이 있는 거처가 다 깨끗해야 돼요. 아멘들 안 하시네. 왜 만사 귀찮아 대충 살겠다 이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있는 그 어떤 그 부서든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이 청결하고 깨끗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몸에 배니까 직원들이 집에 가서도 깨끗하고 어디 가나 깨끗한 게 몸에 배가지고 다 칭찬받는 사람들, 그 윗사람 눈에 띄어서 승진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평정이죠. 사소한 일에 뭐 하지 않는다? 화내지 않는다. 여러분은 사소한 일에 화내잖아요. 그죠? 안 내면 인간이 아니지, 신이지, 신. 근데 이 프랭클린 일생을 살 동안 화날 일이 너무나 많았다고. 그런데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자신을 제어했다는 뜻이지요. 자, 열두 번째는 순결입니다. 성을 남용하지 않고 건강과 생산을 위해서만 사용한다. 이걸 가지고 목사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읽어보시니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진짜 당신은 중요한 걸 하나 잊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 오늘 그래 제가 오늘 본문을 겸손이 우리에게 여러분의 미래를 활짝 열 수 있습니다. 굉장히 겸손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덕목 중에 가장 큰 것이 뭐냐? 겸손이에요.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서로 교우간에 겸손하고, 부부끼리도 서로 어떻게 해야 돼? 겸손해야 돼. 군림하는 자세보다 섬기는 자세, 굉장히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원문을 가지고 표시한다면 자아를 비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 겸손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겸손한 분들을 조금 본다면 가장 본을 보이신 분이 누구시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신 분이에요. 당신을 내려놓은 거예요. 우리를 살리려고. 이게 겸손이에요. 겸손. 예수님의 겸손은 그거예요. 신이 인간을 찾아와서 인간은 예수님을 막 반대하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막 저주하고 침을 뱉고 발로 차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도 끝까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겸손하신 거잖아요. 자, 잠언 십일 장 이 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이게 겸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대가의 보상이 오는데 그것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부유해지고 싶고 영광의 자리에 앉고 싶고 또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 길기를 원한다면 건강하게 겸손하라는 겁니다. 야고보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은 물리쳐요. 그러나 겸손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내리십니다. 우리가 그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겸손이라는 말의 원어에서는 이제 몇 가지 파생어가 있어요. 첫째가 뭐냐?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는 자기 중심적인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게 자기 부인이에요. 이게 진짜 겸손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남은 인생에 내가 계획했던 대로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충분히 기도해서 그분의 응답을 받고 장래를 결정하고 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 자기 부인이 나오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가 십자가 얘기했죠. 참는 게 아니고 죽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꿈과 내 모든 열망을 다 죽여야, 버려야 돼요. 십자가에다 올려서 못 박아 버려야 돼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승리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겸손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언제나 자기가 변론해서 난 억울하다 말했으면 풀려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고 옥에 오히려 더 고생을 자기가 자처하면서 그 기회를 예수님 전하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로마의 최고의 황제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게 되잖아요. 대단하지요. 자기를 버렸어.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 맞죠. 내 속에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나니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우리나라의 최권능 목사님, 본명은 최용석 목사님이신데 한국 초대교회 때죠. 이분이 전도하다 일본 순사에게 붙잡혔어요. 끌려가가지고 이름이 뭐야? 예수. 생년월일이 뭐야? 천당. 주소가 뭐야? 불신. 이 새끼가 막 죽으라고 맞으면서 물어보면 지옥. 그러니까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요 얘기만 하는 거예요. 때리다 때리다 고문하다 고문하다 순사가 또라이구나 이놈이. 그래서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큰 모진 매를 맞고 안 맞아도 되는 매를 맞은 거예요. 그래 이제 그 교인들이 찾아와서 물어요. 목사님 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오. 나는 죽었고 내 안에 예수밖에 없어. 내가 더 이상 뭘 말하겠어? 내 속에 예수밖에 없는데. 야, 이 크라이막스 아멘 안 하네. 참 독한 사람들이요. 겁나 독해. 그렇게 훌륭한 분들이요, 진짜 성령으로 깊어지잖아요. 그런 결론이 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러니까 우리 찬송가 중에 너무나 기가 막힌 찬송 많잖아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난 여러분이 입만 열면 예수 자랑했으면 좋겠어요. 탁 치면 찬양 부르고.
옛날 분들은 있잖아요. 길을 가 넘어지려도 주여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넘어지면 어떻게 에이씨 그냥 화가 나가지고 막 열을 냅니다. 우리가 옛날 분들만 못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순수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겸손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인도를 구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항상 나를 부인해야 돼. 나를. 주여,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죄인에 불과한 자요. 이미 지옥이 확정됐던 자입니다. 이런 나를 구속하셨사오니 당신만으로 내 안에 채우소서. 이런 기도가 진짜 겸손한 기도라는 거예요. 원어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이 자리에 올라가 계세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저는 어떤 자리에 상관없습니다. 아버지가 흥하시옵소서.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기가 막히게 잘해요. 나는 쇠하여야 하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참 대단한 겸손의 믿음 아니. 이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결정적인 성숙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세례요한은 아시겠지만 태 속에서부터 뭐가 충만했어요? 성령이 충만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린 생명 속에서 성령이 그를 붙잡고 이끌었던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세상에 나가지 않고 세상을 떠나 나와서 광야에서 이 호숫가에 앉아가지고 석청, 석굴이 있죠. 그 꿀 따먹고 메뚜기 잡아먹고 살았어요. 이게 확실히 산에 가서 오래 기도하는 이런 수도사들이 영적으로 맑은 이유가 그거예요. 아무리 세상을 많이 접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흐려지고 피해를 봅니다. 근데 왜 이럴까요? 사도들은 왜 피해를 안 보네? 우리만 피해를 볼까요? 우리는 세상에 있으면서 별의별 거 가지고 우리는 영적으로 침체오고 아파하는데 사도들은 그런 움직임이 없다는 거예요. 무슨 차이일까요? 성령께 붙잡힘의 정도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많이 붙잡히고 강하게 붙잡힐수록 우리는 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을 겁니다. 자, 보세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의미 있는 말씀이 한 구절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겸비는 겸손입니다. 히브리어로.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죄를 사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현장을 다 고쳐줍니다. 안 되는 사업을 되는 사업으로, 아픈 몸을 건강한 몸으로, 불행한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 겸손의 원문에 파생된 단어가 뭐냐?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라는 거예요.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겸손이라고 미드라시가 번역을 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겸손이지요. 근데 우리는 다들 자기 주관이 세요, 사실은. 이게 가장 치명적인 영적인 아킬레스건이에요. 항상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을 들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보시기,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이게 옳지 않은 것인가 옳은 것인가를 분별하는 것이 먼저 지혜겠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참 귀한 말씀이죠. 정말. 멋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수. 이 분수라는 원어의 말은요, 미, 히브리어의 번역, 교리서의 번역을 보면 내게 믿음을 주신 만큼이에요. 나는 백억을 얻을 만한 믿음이 아니고 십억을 얻을 만한 믿음밖에 안 주셨는데 백억을 구하면 얻을 리가 없죠. 그런 의미로 번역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이 돈을 벌기 전에 그 돈을 벌 수 있는 믿음을 구하는 게 먼저고, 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구하는 게 먼저고, 그 돈을 벌 수 있도록 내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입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쟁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하나님 오늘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가는 곳마다 어디 있든 그들에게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요셉도 은혜를 입어 사는 거예요. 사람에게도 은혜를 입어야 돼요. 그 은혜를 누가 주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좀 보세요. 차가 보통 비싼 차가 아닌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붙잡자고 차를 주겠어요? 그냥? 자기는 몇 억 주고 일억이 넘는 돈 주고 샀는데 일억 오천을 주고 샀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감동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단돈 백만 원 차 남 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은혜를 입히시면 백억도 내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오늘 또 내 가정의 은혜를 더하소서. 내 사업의 은혜를 더하소서. 그리고 사업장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니네네 간판만 보고도 사람들이 몰려오게 하옵소서 이래야 되는데, 이 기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 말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기 시작하잖아요. 간판으로 사람들이 거기에 자동으로 돌아와요. 딱 보는 순간 하나님이 들어가 뭐 잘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고 열심히 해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대로 주십니다. 자, 여러분 기도한 만큼 열려요. 기도 시간 늘리죠. 기도 시간을 늘려요.
요즘 제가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는 곡, 아버지 이 곡을 딱 틀잖아요. 막 성령의 불이 와야 돼 안에. 저는 그 요즘 밤에 그런 경험을 합니다. 너무 감사하지. 자, 결론입니다. 기독교의 겸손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자기 자신을 낮추는 태도입니다. 이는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 실천될 수 있는 덕목이죠. 겸손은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생활의 핵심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하여튼 성경은 겸손한 사람은 그렇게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서 넘치도록 세우시고 영광을 주는데, 교만한 사람은 한순간에 무너뜨려버려요. 한순간에. 여러분 느부갓네살 알잖아요. 왕궁을 바람 나의 능력과 나의 지, 지도력과 나의 힘으로 내가 이 왕궁을 세웠도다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이 왕이 네 나라에서 네 왕위가 떠났느니라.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신 걸로 뼈가 저리게 느끼고 회개하고 가슴에 진실만 남아있을 때까지가 칠 년의 고통을 겪어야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칠 년이라도 고통을 가고 남은 생활에 다시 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방면이에요. 자, 제가 이 겸손이라는 말에 이 어원을 말씀드리고 이제 말씀을 가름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의 겸손한 신하의 이야기입니다. 왕의 외삼촌이죠. 왕의 외삼촌이 있습니다. 자기 이 조카가 왕이 됐어요. 왕이. 왕이 되니까 그때부터 집 밖을 나가질 않는 거예요. 안 나가. 십 년이 돼도 안 나가. 이십 년 돼도 안 나가. 그러니까 형제들이 찾아왔어요. 혹시 문제가 있나 해서. 왜 밖을 나가지 않으십니까? 나는 혹시라도 왕가의 가족으로서 왕이 직무를 수행하는데 내가 얼쩡거려서 얼굴을 비치면 그것이 큰 왕에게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내 조카가 왕위에 있을 동안은 죽는 한이 있어 나가지 않고 평범한 한 아버지로 살 것이요. 여기서 파생된 나라가 뭐예요? 겸손이에요. 겸손. 탈무드의 겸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거 아니지요. 어떤 상황에 있든 예수님께 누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자기를 감추고 자기를 낮추는 게 뭐다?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 그게 진짜 겸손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오늘 이 겸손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우리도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힘쓰자. 더 겸손해지자. 더 나를 낮추자. 그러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높여줘요. 하나님이 높이시면 모든 사람의 존경받으며 영광받으며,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높이실 때는요, 천한 자의 자리에서 귀족과 함께 앉게 해주신다고 사무엘상 이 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귀족과 함께. 참 굉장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